우선 제가 되게 궁금했던 게 모든 인턴들한테 항상 궁금해요. 이 부분은. 빨리 디자이너가 될 수 있는데 아까 말했듯이 이 년 반, 삼 년이면 디자이너 될 수 있는데 왜 굳이 이 어려운 길을 선택해서 이 예쁠 때 뭐 진짜 짧게는 오 년, 길게 하는 친구도 막 칠, 팔 년 동안 하는 친구가 있어요. 디자이너 되면 이제 스물아홉, 서, 막 서른이래요. 왜 그렇게 청담동을 선택하는지, 그리고 혜진님은 왜 선택했는지.
저는 개인적으로 누군가의 머리를 해주고 예쁘게 만들어주는 게 좋아서 배우는 기술이기 때문에 그 기술을 좀 인정받고 싶은 마음이 컸던 것 같아요.
어, 그건 비슷하네요, 저랑.
<laughs> 그래서, 그래서 그 청담동 미용실에 가면 좀 더 탄탄하게 배울 수 있다고 대학 교수님들께서 그렇게 <laughs> 얘기를 해주셔가지고 처음에 진짜 못 모르고 들어갔어요.
어. 아.
그냥 추천해 주셔가지고 들어가서 일을 배웠는데 정말 너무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다양한 걸 배우는 거예요. 그래서 만족하면서 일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제 친구들은 벌써 디자이너가 됐거든요. 디자이너가 돼서 활동하고 있는 친구들이 많은데도 제가 그 친구들보다 배우는 게 더 많으니까 빨리 디자이너가 되고 싶거나 이런 마음보다는 좀 더 배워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큰 것 같아요.
어, 대단하네. 그래도 그런 친구들, 친구들이 막 그 돈 많이 벌고 그러면 괜찮아요?
<laughs> 부족합니다. 네. 솔직히 말하면 그냥 아주 괜찮지 않거든요.
<laughs> 그치?
부럽기도 하고 저도 그럴 때는 조금씩 조금씩 이제 돈이 너무 그게 크다 보니까 막 마음이 흔들리고 이런 건 있는데 그러다가도 또 막상 제가 지금 디자이너가 돼서 손님들 머리를 제가 책임지고 한다고 생각을 하면은 너무 부족함이 느껴져서 조금 더 준비하고 확실한 마음이 들 때 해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있습니다.
어.
<laughs>
맞아요. 그런 것 같아요. 진짜 인턴 분들 보면 어, 사실 칠십 점만 돼도 고객할 수 있거든요. 근데 이 친구들을 보, 보면 제가 봤을 때는 구십오 점 정도 돼야 시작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대신 하고 나서 실수가 많지 않아요. 디자이너가 돼도 엄청 잘 해내요. 그리고 지금은 그 친구들이 돈을 더 잘 벌 수 있겠지만 굳이 돈으로 치자면 뭐 가치도 뭐 다르겠지만 어쨌든 또 이 동네만의 특성이 인센티브가 되게 높거든요. 자기의 고객 뭐 이런 것들이 좀 명확하기 때문에. 그래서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또 혜진님이 더 많이 벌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다 장단점이 있는 거예요. 그래서 그런 친구 거기서 뭐 이 년, 삼 년 만에 디자이너 된 친구들이 잘못됐다. 이것도 절대 아니에요. 그 니즈인 것 같아요. 인턴의 니즈. 근데 나, 저는 이게 좋아요 라고 할 수도 있고, 저는 빨리 디자이너에서 빨리 성공할 거예요 이럴 수도 있는 거고, 저는 정말 제대로 배워서 천천히 해도 멋진 디자이너가 되고 싶어요 뭐 이럴 수도 있는 거고. 그러니까 지금 선택한 거에 대해서 후회 없이 시험 잘 합격하고 <laughs> 열심히 하면 될 것 같아요. 네.
합격시켜주세요.
어, <laughs> 그리고 또 하나 궁금한 게 인턴분들은 어떤 거를 보고 살롱을 선택하는지 되게 궁금해요.
제 주변에서나 보면은 일단 어떤 살롱에 들어가기 전에 먼저 서치를 한다든지 막 주변의 얘기를 듣는다든지 이런, 예, 정보가 좀 많은 것 같아요.
어, 신세대들은 달라, 그죠?
그래서 제 주변에는 청담동 안에서도 연예인을 많이 하는 살롱, 웨딩을 많이 하는 살롱, 그리고 일반 고객님들이 더 많은 살롱이 있는데 그런 거를 먼저 일단 그거를 세분화해서 먼저 보고 그러고 나서 이제 그 안에서 또 찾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꼼나나에 들어온 이유가 살롱 인테리어가 너무 예뻐가지고 <laughs>
음. 음. 속물이네, 속물.
여기서 일하면 아, 행복하게 일할 수, 네, 진짜.
아, 진짜야?
<laughs> 아, 이런 데서 일하면 뭔가 마음이 되게 좋을 것 같고 그런 느낌이 있어서 일단 면접을 보게 됐고 일하면서도 항상 좋을 때가 많아요. 저희 샵에 막 테라스나 이런 데 보면은 기분이 막 힘들다가도 좋아질 때도 많고 여러 샵들 중에 제가 골랐던 이유는 제일 예뻤어요. <laughs> 그리고 또 한 가지 있는데 어떤 살롱 들어가기 전에 그 살롱 인스타를 진짜 많이 보거든요.
아,
인스타그램을 보고 일단 제가 감히 <laughs> 그렇긴 한데 선생님들 어떤 머리를 하셨는지 이거를 또 많이 봤어요.
아,
이 머리가 저의 감성과 맞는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면은 또
아, <gasps> 대단한 아이들인데, 이게.
찾아보고 가게 되는 것 같아요.
어, 아,
전반적인 느낌이 어떤지 그거를.
아, 분위기.
네.
되게 궁금한 게 인턴 생활하면서 혹시 되게 기억에 남는 텃세라던가 힘들었던 점 아니면 뭐 나를 괴롭혔던 선배나 선생님 뭐 이런 거 혹시 제 얘기하는 거 아니죠?
사실 막 짜잘하게 되게 많은데 어, 뭐부터 얘기해야 되지?
음.
<laughs> 모자이크 처리해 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제 얘기가 아니고 <laughs> 예를 들어, 예를 들어 어, 선생님들이 일단 출근하시면 저희가 자리를 다 세팅을 해놔야 돼요.
네.
그 선생님이 쓸 거울을 지문 하나 <laughs> 없이 해서 닦아 놓은 다음에 아침에 마실 음료를 미리 준비를 해놔야 돼요. 거울과 음료와 그걸 놓을 티테이블을 준비를 딱 해놓으면 선생님 출근하자마자 거기 앉아서 이제 음료 한 잔 마시고 화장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.
아, 전 아니에요.
그거를 안, <laughs> 안 했을 때 후폭풍이 너무 커가지고 저는 그거를 하는 거에 대한 그거보다 제가 까먹었거나 아니면 막 아침 때도 일이 바빠가지고 못했을 때 그 후폭풍이 전 너무 힘들었던 것 같아요.
저 화장 안 해요. 그 악마는 풀어날리는 거 그 여자처럼 옷도 받아주고 던져.
저의 경험이 아닙니다. 또 제 얘기는 아니지만 저희는 이제 파마를 할 때 인턴들이 원장, 어, 선생님들 서브를 봐드리는데 그거에 만약에 초록 색깔 로드를 써야 되는데 하얀 색깔 로드를 줬을 때 <laughs> 그러면 뭐 로드 던, 던지신다든지 안 쓰니까 집어 던지시고 아니면 꼬리빗으로 막 살살 이렇게 푹 찌르시고 막 제 얘기는 아니고
음. 아, 아, 그거는 저 때도 그랬어요. 저 때도 그랬던 것 같아요. 로드를 이렇게 땅에다 던지는 거.
음.
왜 그러는 거야 도대체?
네.
그건 옛날 얘긴데 요즘에도 그런 게 있-
근데 꼼나나에는 그런 선생님들이 없어서 너무 좋아요.
꼼나나는 그런 선생님 뽑지 않았어요. <laughs> 제가 그런 꼴을 못 봐요. 그리고 또 뭐 이거는 개인차가 있겠지만 뭐 여기 있는 다른 인턴들이랑 부딪힐 수도 있는 거고, 또 디자이너 때문에 또 어떤 디자이너, 모 디자이너 때문에 상처받을 수도 있는 거고, 그랬을 때 어떻게 나름대로 뭐 극복하는 방법이 있어요?
일단 그 스트레스의 정도에 따라 좀 다른데 이게 약간 소소한 <laughs> 일하면서 <laughs> 네.
좀 있었나 보네. <laughs> 어, 없을 순 없어요. 어, 없, 없는 게 더 이상한 거야.
네, 있는데 이게 소소한 그냥 작은 스트레스들은 보통 전 처음에 입사했을 때 먹으면서 풀었어요. 그래서 네, 엄청 먹었어요.
먹었다고요? <laughs> 날씬하면.
그러니까 일 끝나고서는 제가 최고 몸무게를 찍었을 때가 그때였어요. 일 끝나고 아니 아니요.
꼼나나에서? 아, 다행이다. 어휴.
일 끝나고 마음 맞는 친구들하고 먹으러 가는 거예요.
어.
치킨을 한, 한 명당 한 마리씩 그러니까 한 명당 한 마리 시키고 다른 뭐 샐러드 메뉴랑 또 다른 메뉴 이렇게 해가지고 세 가지 메뉴를 <laughs> 시키고 해서 막 먹고 하니까 제가 진짜 그때 한 육, 칠 킬로그램 가까이 쪘었거든요.
근데 먹, 먹으면 좀 스트레스가 풀리긴 하지.
네. 그렇게 하면서 스트레스를 풀었고, 근데 이게 스트레스 강도가 커지면 갑자기 입맛이 또 떨어져요.
어.
<laughs> 그럼, 그럼,
레벨 원, 레벨 투, <laughs> 이제 레벨 쓰리야.
그러면 이제 안 먹고 갑자기 그때 쪘던 살들이 다 빠지기 시작해요.
그 정도. 빠져? 어, 어, 되게 부럽다, 그거는. 나
그때는 이제 약간 <clears throat> 손님들하고 푸는 것 같아요. 손님들은 샵하고 샵의 그런 내부적인 문제하고 연관이 없으니까 손님들하고 얘기를 하면서 풀거든요.
음.
되게 의외로 저의 마음을 되게 잘 들어주시고 알아주시는 분들이 많아서 오래된 분들은 또 손님들하고 얘기를 하면서 풀고 그러면서 또 막 이제 제 손, 이 손님이 제 편이 되면 그거에 대한 약간 뭐라 해야지 희열?
음.
<laughs> 그리고 막 같이 욕해주시기도 하고 <laughs> 그런 분들도 간혹 있었어요.
선생님을?
그러니까 막 선생님 때문에 스트레스 받는 그런 게 아니었어가지고 네.
아. 아, 뭐, 뭐 샵에 뭐 이래서 시스템이나 이런 거. 어.
네, 뭐 그런 거라든지 막 그런 거 같이 욕해주시고 하다 보면은 진짜 많이 친해지고 그러면 또 그분이 다시 왔을 때 저는 너무 반가운 거예요.
음.
그래서 막 약간 친구처럼 그런 걸로 스트레스가 풀리는 것 같아요.
그럼 강도 삼 괜찮은 거네? 손님들하고 친해지면 나한텐 좋은 거잖아.
네, 그쵸.
근데 내가 그럼 강도 삼 스트레스 계속 줘야 되나? <laughs> 제 고객님들한테 잘하면 되게 좋은 거거든요.
아니, 굳이 그러지 않으셔도 <laughs> 열심히.
아, <laughs> 잘하고 있어? 맞아. 너무 잘하고 있어요.
네.
어, 어, 진짜 신기하네.
그래서 오히려 되게 신기한 게 스트레스가 많아질수록 손님들하고 친해졌던 것 같아요.
아,
또 대신에 이제 샵 사람들하고 말이 적어지고 <laughs> 약간 그랬던 경험이.
음. 근데 이건 한 번도 서로 얘기해 본 적이 없는데 그래도 뭐 예의상 이런 질문도 하나 해줘야 될 것 같아서, 원장님 일하면서 좀 아쉬웠던 점? 이런 얘기는 잘 안 해요 사실. 지금 솔직히 할지 안 할지 모르겠어요. 저 나갈까요? <laughs> 안 할 수도 있는데 한번 솔직하게 한번 해봐 주세요.
어,
이거는 저희 연습 안 했어요. 참고로.
뭐부터 해야 충격이 덜 크실까? <laughs> 바라는 점? 저 개인적으로 원장님이 진짜 말하셨던 것처럼 싫은 얘기를 잘 안 하세요. 그러니까 막 조-, 칭찬이나 이런 거는 진짜 많이 해주시는데 뭐가 안 좋았다? 막 별로였다? 이런 얘기를 잘 안 해주시고 그러는 편이셔서 오히려 이제 항상 칭찬만 하시고 항상 좋은 얘기만 하시니까 약간 의구심이 드는?
<laughs> 와.
정말 진 정말일까? <laughs> 막 이런.
내가, 내가 잘하고 있는 걸까?
네, 막 정말 그렇게 생각하시는 걸까? 막 이런 생각이 가끔은 드는 거예요.
아, 때로는 그냥, 어,
더 얘기해, 네, 얘기해 주셔도 될 것 같은데? 음.
무관심한 건가?
그런 건가? 막 이런 생각들, 정말 별의별 생각이 다 드는 것 같아요. 이렇게 얘기하시고 막 나중에 막 속으로 담아두셨다가. <laughs> 네.
아, 그럴 수도 있겠다. 아니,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생각하거든요. 본인이 잘못한 거 본인이 알겠지. 얼마나 나한테 미안할까. 저는 이런 생각 하거든요. 그러니까 그런 거를 스스로 느끼길 바랬는데 일부 느꼈을 것이고 일부는 그냥 뭐 안고 넘어간 적도 있었어. 좀 더 얘기 많이 하도록 할게요.
어, 가끔은 피드백을 해주시면은 조금 더 좋지 않아요? 근데 좋아요.
음.
전 지금도 너무 좋습니다.
그리고 아, 그리고 좋았, 음.
그리고 좋았던 거? 좋았던 거 빨리 얘기해. <laughs> 어, 원장님이 얘기해 주셨던 것처럼 진짜 많이 시키시거든요. 다른 선생님들보다 되게 많이 시켜주시는 편이어가지고 책임감이 더 생기는 것 같아요. 제가 항상 그냥 조금씩 도와만 드렸을 때 책임감보다 제가 뭔가 얘기를 제시하고 같이 했을 때 책임감이 진짜 훨씬 더 커져서 굳이 원장님이 손님 이런 거 왜 체크 안 하니? 막 세세한 거를 말을 안 하셔도 제 마음이 우러나서 약간 손님을 더 체크하게 되고 한 번 더 보게 되고 이런 게 생기는 것 같아서 좋은 것 같아요. 원장님은 그럼 저한테 바라는 거 있으세요?
밝고 항상 행복하게 일했으면 좋겠고, 하나 더 바라는 게 있다면 시간이 걸리더라도 조금 더 연습도 많이 하고, 아, 사실 이, 이 동네 친구들 연습을 잘 안 하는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때는. 그러니까 좀 연습도 더 많이 하고 조금 더 완벽하게 갖춰진 디자이너가 됐으면 좋겠고, 그리고 제가 하고 있는 경험들 있잖아요. 다양한 경험들 많이 더, 어, 좀 더 적극적으로, 제가 이제 주변에 사람들도 많고 같이 데리고 다니고 막 이러는데 좀 적극적으로 그분들하고도 잘 지내고 또 관계도 잘 유지하고 그러면, 그리고 또 제 곁에 오랫동안 있으면서 디자이너 배도 잘 할 수 있도록, 뭐 어차피 이런 소중한 인연을 좀 지키는 스타일이니까 저도 같이 지켜나가고 싶어요.
노력하겠습니다.
<laughs> 그리고 마지막으로, 음, 곧은 아니지만 어쨌든 뭐 한 일, 이 년 안에 디자이너가 될 거잖아요. 그랬을 때 매출도 많이 하는 좋은 디자이너가 되기 위해서 나 자신이 그런 점은 꼭 갖춰야지 라고 생각하는 게 있어요, 혹시?
세 가지로 추리자면 제일 중요한 거는 자기 자신에 대한 자신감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. 자신감이 있으면 일단 손님들한테도 그 말투나 억양에서 그게 느껴지고, 그럼 손님들도 이 선생님의 말투나 이런 거에서 단호함이 느껴지니까 불안해하지 않을 것 같고, 그리고 제가 자신감이 있어요. 뭐든 다 잘 권할 수가 있는 것 같아서 자신감이 제일 중요할 것 같고, 그 자신감을 뒷받쳐줄 수 있는 막 실력이나 이런 건 당연히 있어야겠지만 이 사람한테 느껴지는 막 약간 아우라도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, 요즘은 본인이 다 예뻐서 본인을 잘 가꾸고 예뻐서 인플루언서가 된 분들이 많잖아요. 아, 저 사람을 보고 저 스타일 따라하고 싶다, 저분이 되게 예뻐서 저 사람처럼 하고 싶다, 이런 마음이 들어야지 그 사람 마음이 들어야 하는 것 같아서 저 자신도 좀 잘 가꿔야 되지 않을까.
음.
그리고 또 커뮤니케이션 능력도 엄청 중요한 것 같은데, 예를 들어 손님이 저는 앞머리, 옆머리를 이렇게 내고 싶어요 라고 말을 했는데 옆머리가 아니고 막 이런 사이드 머리를 막 내준다든지, 그러니까 손님이 딱 원하는 포인트를 잘 파악하는 게 중요할 것 같다고 생각을 하는데, 저도 그런 경우 되게 많이 봤거든요.
음.
저는 또 제삼자 입장이다 보니까 이렇게 멀리서 지켜보면 이 선생님과 손님이 대화하는 모습을 봤을 때 왜 두 분이 서로 다른 얘기를 하시지?
음. 어.
하는 <laughs> 생각을 할 때가 있어요.
어.
근데 저도 막상 선생님이 돼서 당사자가 되면은 약간 이해를 못하거나 그런 경우가 있을 것 같아가지고 손님의 말을 잘 이해하는 것도 되게 중요할 것 같아요.
어. 당황하거나. 음.
그 세 가지가 잘 된다면 좋은 매출을 할 수 있지 않을까요?
음. 어, 그러니까 요즘에는 워낙 일 인 미디어 시대니까, 그쵸? 그냥 자기 스스로를 잘 가꿔서 그게 막 꼭 예쁘다기보다는 컨셉이 딱 있었으면 좋은 것 같고, 요즘 친구들 보면.
음.
그 다음에 자신감 있고, 그 다음에 말 잘하는 커뮤니케이션 능력 있고, 그럼 될 것 같은데요?
네. 포인트를 딱 집어내는.
어, 잘 정리했네. <laughs> 어, 괜찮은 것 같아요.
그 저 나름의.
외우신 건가요?
네, 그거.
<laughs> 근데 이거 정말 거짓말 안 치고 항상 일하면서 생각을 했어요.
<laughs>
저 선생님처럼 해야겠다 막 이런 거. 아, 저 선생님은 저래서 손님이 많으시구나 이런 생각을 일하면서 항상 했었던 것 같아요.
음, 음, 대단하네. 보통, 보통 이러거든요. 저 선생님 저래서 안 돼. <laughs> 저 선생님 저걸 못해. 보통 애들이 그렇게 얘기해요. 나쁜 점을. 나쁜 점을 얘기하는데, 저도 항상 어렸을 때 제가 계속 얘기했던 게, 좋은 점을 봐라. 그럼 좋은 점이 하나하나 내게 되는데, 나쁜 점을 보기 시작하면 계속 나쁘게만 되는 거예요. 자기 스스로도. 근데 보통 그래요. 뭐 저 선생님, 아, 저 선생님 뭐 진짜 못해. 뭐 이렇게만 나쁜 것만 보게 되는데, 아니 그 사람들의 좋은 점만 봐서 내가 더 좋아질 수 있으면 좋은 거니까 그렇게 생각하는 거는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잘 되겠다. <laughs> 이번에 한번 이런 시간을 가져보고 싶었고, 앞으로 좀 디자이너랑도 한번 가져보고, 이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도 되게 이런, 이런 청담동 인턴들은 무슨 생각을 할까? 왜 여기서 선택했을까? 아니면 또 반대로 저한테 어, 쟤는 어떻게 하다가 이렇게 됐지? 막 이럴 수 있잖아요. 그러니까 그런 궁금한 것들이 서로 좀 대화할 수 있는 시간이 있으면 좋을 것 같아서 저 나름대로 한번 만들어 봤어요. <laughs>
좋았습니다.
되게 가식적이지 않아요? <laughs> 어쨌든 여기서 해피엔딩으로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